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시끌벅적 키재기라는 책을 읽어보려고 해요. 아, 키를 재나 누가 제일 클까요? 누가 제일 작고? 자, 한번 봅시다. 어? 로봇과 곰인형 중 누가 더 무거울까요? 어? 곰인형이 아래로 내려가 있는데 로보트가 내가 더 무겁지 그랬네요. 자, 누가 더 무거운가 한번 봅시다. 모두가 곤히 잠든 밤, 민수도 포근한 잠자리에서 새근새근. 그런데 어디선가 부스럭 스각스각 속닥속닥. 얘들아 일어나. 신나게 놀 시간이야. 원숭이 인형이 따따따 나팔을 불었어요. 장난감과 학용품들의 파티가 시작되었어요. 코끼리와 기린은 피아노를 똥땅똥땅, 연필과 자는 드럼을 둥둥둥 챙챙, 자동차는 부르릉 부르릉, 원숭이는 재주를 폴짝폴짝, 색연필과 크레파스는 당실당실 춤추고 말과 돼지 저금통은 따가닥 따가닥 짤랑짤랑. 신나게 놀던 장난감들이 서로 자기가 민수의 제일 가는 친구라며 아웅다웅해요. 얘들아, 서로 비교해서 최고를 뽑자. 코끼리의 말에 좋아, 그렇게 하자. 모두들 찬성해요. 비교하자, 비교하자. 말과 기린 누가 누가 더 키가 클까? 그건 바로 기린이지. 기린이 말보다 더 키가 커. 비교하자, 비교하자. 자와 연필 누가 누가 더 길까? 그건 바로 자. 자가 연필보다 더 길어. 비교하자, 비교하자. 색연필과 크레파스 누가 누가 더 많을까? 그건 바로 크레파스. 크레파스가 색연필보다 수가 더 많아. 비교하자, 비교하자. 코끼리와 원숭이 누구 허리가 더 굵을까? 그건 바로 코끼리지. 코끼리 허리가 원숭이 허리보다 더 굵어. 비교하자, 비교하자. 장난감 자동차와 돼지 저금통 누가 누가 더 무거울까? 그건 바로 돼지 저금통. 돼지 저금통이 장난감 자동차보다 더 무거워. 더 크고, 더 길고, 더 굵고, 더 많고, 더 무거운 친구들 여기 여기 모여라.
더 작고, 더 작고, 더 얇고, 더 적고, 더 가벼운 친구들은 훌쩍훌쩍, 이, 그럼 우리는 민수랑 같이 놀 수 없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는 모두 민수의 친구들이야. 기린이 말했어요. 키가 더 작아도, 무게가 더 가벼워도, 수가 더 적어도, 허리가 더 얇아도, 길이가 더 짧아도, 맞아, 맞아. 다 같이 좋은 친구야. 돼지 저금통이 맞장구 쳤어요. 모두 다 민수의 친구들이 될 수 있어요. 자, 민수가 꿈속에서 이상한 나라에 갔어요. 이상한 나라에 사는 동물들은 실제 동물들과 무엇이 다른지 이야기해 보세요. 오? 우리 친구들이 잘 찾아보면 재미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찾아볼까요? 코끼리가 또 엄청 작아요. 코끼리가 토끼보다 더 작아요. 시소가 올라가 있네요. 오, 사자인데 기린목을 하고 있어요. 어, 여기는 얼룩말인데 기린 얼굴을 하고 있네요. 자, 우리 친구들은 오른쪽에서 또 다른 희한한 동물들의 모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해요. 재밌겠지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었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